시간대별로 몇 명이 이용을 하고 있는지 실제 이용자 수를 안내를 해드립니다. 분석 리포트를 보내드리니까 그것도 참고하시고요. 네, 안녕하세요. 홍코치입니다. 오늘 메가커피 양도양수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메가커피가 양도양수 시장이 굉장히 활발한데 그 이유는 이제 다른 브랜드랑 다르게 이제 들어갈 자리가 사실 만만치 않습니다. 이미 이제 메가커피가 약 4,000개 정도가 이제 가맹점이 있기 때문에 어디 이제 좀 좋은 위치다 싶을 때는 다 들어가 있죠. 그래서 좀 어렵고 현실적으로는 이제 인수를 받아야지만 이제 내가 가맹할 수 있는 상황에 이제 이르렀습니다. 물론 이제 아직 빈 곳들도 있겠지만 내가 원하는 장소에는 아마 다 메가커피가 있을 겁니다. 현재 이제 교육도 많이 밀려 있어서 아마 제가 고객들 보니까 한 4개월 정도 기다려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습니다. 어찌됐건 간에 내가 메가커피를 창업하고 싶다 그렇다면 새롭게 창업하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. 그리고 사실은 꼭 그런 이유도 있지만 이미 잘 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매출을 확인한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게 되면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. 조금 더 실패도 줄일 수 있고 어느 정도 매출을 내가 기대해야 되는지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얘기가 이미 오고 간 상태에서 매출을 확인하게 되면 매출에 대해서 조금 부풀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 전에 이미 내가 접촉하고 싶은 매장이 있다고 하면 매장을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저희들이 이제 암암 방문을 합니다. 그래서 그 메가커피가 보이는 곳에서 반복을 해서 진짜로 실제로 몇 명이 오고 몇 잔 정도 팔리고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 연령대별로 시간대별로 몇 명이 이용을 하고 있는지 실제 이용자 수를 안내를 해드립니다. 분석 리포트를 보내드리니까 그것도 참고하시고요. 참고로 양도양수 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는 것은 변호사하고 행정사만 가능합니다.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무자격자나 다른 컨설팅을 통해서 진행하지 않으시도록 안내를 드립니다. 물론 이제 임대차 계약도 수반되기 때문에 중개행위가 수반될 때에는 이제 공인중개사 분들이 임대차 계약을 작성을 하긴 합니다. 그 외에 이제 사실 임대차 계약보다 중요한 거는 양도양수 계약이니까 보통 계약 시간이 두세 시간 정도 걸려요. 그래서 굉장히 철저하게 계약을 체결해야 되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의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행정사, 가맹거래사, 공인중개사 시험에 합격하고 세 가지 자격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요. 안전하게 양도양수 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